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킴씨 치간이쑤시개로 꼼꼼하고 상쾌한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칫솔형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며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틈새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시스테마 치석케어 칫솔 8입 2개 세트. 부드럽고 꼼꼼한 칫솔모가 치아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치석 제거와 구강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 3위입니다. 탐사 미니 업소용 물티슈 500매. 지금 15% 할인된 13,190원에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물티슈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블라썸 향이 온몸을 감싸는 하라즈 퍼퓸 바디로션. 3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L 대용량의 6,900원으로 피부에 촉촉한 광채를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닥터스 와타나베 두줄 칫솔 6개. 지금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일반모가 치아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세정해줍니다. 랜덤 발송으로 어떤 색상이 올지.